예, 오늘은 꽤 오랜만에 전달해보는 닌자고 최신 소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곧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예, 첫 번째로 닌자고의 프로듀서인 토미 안드레슨을 통해 공개가 된 카이가 메카를 입고 스컬 소서러의 부하들과 싸우는 GIF입니다. 예, 코어 시리즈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GIF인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슬슬 코어군을 모티브로 한 GIF들이 다수 공개가 될 것으로 보이네요. 예, 두 번째는 닌자고 시즌16의 최신 포스터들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예, 우선 첫 번째 포스터부터 보자면 첫 번째 포스터는 기존의 포스터를 뒤집어 놓은 것처럼 기존의 포스터와 큰 차이점을 확인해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다시 봐도 이 포스터는 잘 나오긴 했네요. 예, 두 번째 포스터는 닌자고 시즌16 파트2를 홍보하는 포스터입니다. 예, 닌자고는 공식적으로 닌자고 시즌16 1화부터 12화를 1부라고 나눴으며 13화부터 나머지 화를 2부라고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그 2부에 대한 포스터의 홍보입니다. 예, 우선 배경을 제대로 보신다면은 닌자고 한복판에 크리스탈이 자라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아마 크리스탈킹이 닌자고를 침범했을 때 장면 위에 이미지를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다음은 포스터 우측에 있는 이 캐릭터들의 디자인을 제대로 보자면 우선 황금날개 갑옷을 입은 제이입니다. 제품에서는 노란 색깔이 주색이었지만 포스터에서는 푸른 띵띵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황금날개 갑옷을 입은 콜 역시 양팔에 금색 포인트가 추가된 상당히 독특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마도 애니메이션에서 황금날개 갑옷이 나온다면 이러한 형태로 나올 것 같은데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MGR 피규어가 애니메이션과 거의 일치하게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이번 황금날개 갑옷 역시 기존 제품과는 다른 형태의 새로운 디자인으로 나올 줄 알았으나 그대로 나온다니 저는 만족스럽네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구석에서 무언가를 보고 있는 하루미 역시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아마 복장을 보자면 크리스탈킹의 힘을 받아들인 이후의 시점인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진짜 역대급 미모를 보여주긴 하네. 마지막 세 번째는 닌자고 시즌16 파트2의 오프닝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예, 우선 스쳐 지나가는 장면들을 제대로 분석을 해보자면 첫 번째 장면은 벤지스톤에 묶여있는 로이드에게 하루미가 열쇠를 보여주면서 시작이 됩니다. 아마도 하루미는 특유의 인성질을 로이드에게 다시금 하는 것으로 보이네요. 네, 두 번째 장면은 시즌9 때 입고 나왔던 복장을 입은 하루미가 크리스탈킹의 앞에서 무릎을 꿇은 채 그에게 충성을 맹세하며 그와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 13화 이후로는 본격적으로 크리스탈킹이 등장을 할 것으로 보이네요. 예, 세 번째 장면은 무언가의 폭발을 피하는 카이와 제이의 모습이 보입니다. 예, 배경을 보자면 아마 기술자와 싸웠던 지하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번째 장면은 어딘가로 향하는 카이와 제이를 거미 형태의 크리스탈킹의 로봇이 관찰하는 장면입니다. 예, 그리고 이 장면을 마지막으로 닌자고 시즌16의 새로운 오프닝은 끝이 나게 됩니다.
예, 앞에 나왔던 예고편 속의 클립들은 닌자고 시즌16, 13화 혹은 14화에서의 클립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될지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알 수 있어서.
네, 오늘의 닌자고 최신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끝!